Sous les feuilles vagabondes, un pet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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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tit Pinocchio. Des désarticulé. Un pied, un pied, un pied, un pied tout en haut.
응?
Et la tête recollée. Un pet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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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tit Pinocchio. Des des désarticulé.
많이 컸죠? 너 왜 이렇게 하루하루마다 이렇게 커지는 거야? 응? 아직 성장기입니다. 반가워요. 근데 말썽을 안 피워. 지금은 얌전해요. 남자예요, 남자. 좀 약간 댕청하게 생기지 않았나요? 털은 네, 좀 빠져요. 나중에 더 많이 빠질걸요? 손이랑 앉아 이거 어떻게 시켜? 어떻게 시켜야 되는 건데 대체? 그러니까 형욱이 형 거 봐도 내가 하면 안 되던데? 배변은 잘 가립니다. 막 다른 데다가 절대 안 싸. 무조건 패드에다 쌈. 아니 엄청 크지 않아요? 음. 꼬순내? 꼬순내를 왜 몰라요? 심신의 안정 이 필요할 때 꼬순내 한 번씩 맡아주면은 마음이 편안해지고, 그거 몰라요? 근데 지금도 털이 좀 빠지거든요? 근데 나중에 털이 엄청나게 빠지겠지? 지금 칠 킬로그램니까 얘가 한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크거든요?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네 배, 거의 네 배가량 크는데 그때 진짜 털이 존나 빠질 듯? 토미 산책하죠? 매일 하는데요? 아직은 제가 이기거든요? 아직은 제가 이겨요. 토미요? 토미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? 거의 뭐 엄마가 자면은 토미도 자요. 자면 안 됐고. 아, 잡혔다.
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토미.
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쓰레기촌이 나와버리네. 뭐요?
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전
어때? 완벽했지? 위도우 오지게 넓혔다. 저 오른쪽 이 끝에 일어나 짤.
동시 처치.
이게 트레이서지. 그냥 캐리해 버리잖아. 응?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우리 바티브리랑 오른쪽 시그마 넓힌다. 이거 힐 한번 줘봐요.
육십 초.
자,
초월 빠짐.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. 역행 빠짐.
훨씬 낫네.
플랫짤 나이스.
깨끗이 나.
볼 볼 볼 볼.
남은 시간
치료 좀 부탁해. 치료해줘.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보자.
시그마 짤 나이스.
남은 시간
한번 버티면서 힐 한번 되나요? 트레인 한번 되나요?
의사 선생님.
프리 봐봐. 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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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. 어 뭐야. Focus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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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cusing.
일
기가 막히는데. 진짜.
아우, 자득이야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좀 어때?
승리.
대세 아주 깔끔한 판이었다. 너무 좋았다.
최고의 플레이.
승리.
두 명 동시 처치.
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커요 얘는? 진짜? 아, 아 너무 무거워. 너 진짜 너무 무거워졌어. 아직 덜 컸어요 얘. 아니 인사해. 응? 인사하라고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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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인사해줘.
휴. 아니 털이 존나 빠지네? 아우 침.